안녕하세요, 파뿌리의 강호이.
아, 진눈자라 진렬입니다.
다시 돌아온 랜덤 챌린지.
아!
이번에는 타르트에 도전합니다.
에, 달라라라라라트.
네, 오늘의 기본 아이템은 당연히 타르트고요. 아, 요거는 치즈 타르트인데 여기서 치즈를 빼고 뭐 다른 걸 넣어서 여러 가지 타르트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가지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일 번은 치즈 타르트.
아, 타르트 중에 타르트, 아주 기본적인 타르트. 이 번 재료는 초코 타르트.
아, 세 번째 재료 오렌지 타르트.
냄새 너무 달콤하더라고. 아, 그렇죠. 과일도 많이 보통 타르트에 올려 먹곤 하죠. 아, 그리고 사 번 타르트. 아, 생크림 타르트입니다.
오, 쌈장 타르트.
아, 아, 당신 행복 이제 어디 갔죠? 아, 육 번 타르트. 상상도 할 수 없는 그 재료. 야, 번데기 대기 번데기.
아, 일곱 번째 타르트, 콩나물 타르트.
재료 구하는데 그냥, 그냥 눈에 띄어갖고 그냥 사왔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 타르트 재료는, 아, 요즘 이 친구 오늘 저희 파뿌리의 약간 새로운 빌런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laughs>
얼룩 조리대왕입니다. 아, 번데기 와사비보다도 굉장히 지금 아주 핫하게 달리고 있는 뉴페이스.
아, 어떤 타르트가 나올지를 결정해줄 오늘의 룰렛!
빠밤.
야, 오늘 보면은 상대가 골라주기, 원하는 걸로 고르기 등도 보이는데 두근거리네요. 자, 과연 파뿌리의 운명은 룰렛 어디에 맞춰져 있을지.
아, 파뿌리 타르트 알레치 뿌리. 첫 번째 강호의 시도입니다.
자, 저번에 거의 완패에 가까운 쌍고수.
어우,
완전 아 죽을 뻔했는데 이번엔 이게 아, 파뿌리의 소문난 치즈 덕후로서 치즈 그대로 갈려가는데 옆에 조리대완이네.
첫 단추를 잘 깨야 돼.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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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상대가 골라주기? 이야, 야, 이거 처음 뽑아보네요. 파뿌리 이거 랜덤 챌린지 하면서.
우와.
이야, 뭐 먹고 싶어? 어?
제안을 하나 하겠습니다.
뭔 제안이죠?
여기서 저한테 자비를 베풀어 주시면 제가 다음번 상대가 골라주기 나왔을 때도 자비를 베풀어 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뉴페이스. 아, 조리대왕! 아싸! 조리대왕 먹인다! 조리대왕! 와, 잠깐만.
시작부터 너무 끝판왕 아니냐.
와, 야, 나도 근데 너무 놀랬다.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안녕.
아. 아.
타르트가 부서지는 건지 조리대왕이 부서지는 건지.
맛 자체는 어때요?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생각보다 괜찮아요.
아, 그래요?
타르트 자체가 워낙에 뻑뻑해가지고 생각보다 이게 수분기가 없으니까 맛이 안 느껴져.
음. 아하. 어.
처음에는 그 조리대완의 향이 훅 왔는데 생각보다 타르트랑 만났을 때 조리대완은 그냥 평타.
오. 어, 그럴 리가. 우리 난폭한 조리대왕 친구가 이럴 리가 없는데.
음.
와, 이걸 다 넣어버리네. 이거 진짜 괜찮은갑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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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졸대에 많이 깔려가지고, 졸대에 너무 많이 깔려가지고 그게 그게 좀 문제인 것 같다. 네. 어, 내가, 어, 내가 내가 조립대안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음. 자, 진열쿤의 첫 번째 시도. 희망은 뭐죠?
아, 뭐 저의 희망은 당연히 생크림, 초코, 어, 치즈 친구들 아니겠습니까?
오.
자, 갑니다. 좋은 거 뭐 하나 나오자. 어어어어어어 어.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생크림, 우와, 이야, 어, 생크림 냄새, 어, 어, 녹는다.
와, 말도 안 된다. 어,
야, 크림도 녹고 막 빵도 녹고 다 녹네.
맛있어요? 내가 느끼는데?
아, 이거 느껴야죠. 이거 달콤함과 부드러움이 정말 극상입니다. 극상.
아, 어, 어, 손이 자동으로 따봉을 하고 있는데요.
아!
<laughs>
<laughs> 따봉.
저의 두 번째 시도 가보겠습니다.
야, 아, 이제 두 번의 기회가 남았는데 좋은 거 뽑을 수 있겠습니까, 이거?
아, 요번에 초코 가겠습니다.
초코 과연.
Let's get it.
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와, 이거 치즈향 진짜 엄청 쩔던데.
야, 완제품 아닙니까? 가장 맛있는 걸 하나 뽑아버렸네.
니, 니 진짜 니는 니는 아.
와,
아, 근데 냄새가 너무 좋다.
생크림은 사실 원래 그, 그렇게 상품을 안 팔잖아요. 근데 나는 이거 파는 거거든.
<laughs> 아, 오리지널인데 이거. 그렇죠. 사실 생크림은 치즈 앞에서는 진짜 한 수 접어야 됩니다.
와,
아, 치즈 타르트 먹으니 좋으냐?
좋은 정도가 아닙니다.
<laughs> 어.
행복하고 황홀합니다. 감사히 먹었습니다.
어, 어.
아. 자, 진열이의 두 번째 도전, 진두 갑니다.
아, 좋은 건 바라지도 않아. 제발 번데기만 피하게 해줘!
번데기만 피하게 해달라고 했는데요. 어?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무슨 일이야?
그 말을 하면 안 됐어. 제발 번데기만 피하게 해줘! flag를 꽂아버렸네.
내가 봤을 때 요번 판에서는 조립대왕보다 한 수 위다.
아, 큰일 났다 이거.
어머나, 어머나. 우와.
어, 아까 생크림 막 이렇게 했는데 이 친구 도저히 그럴 엄두를 못 내겠다.
와, 이거 지금 번데기 국물 때문에 밑에 젖어가지고 찢어지고 있어요.
에이. 이거 먹고 죽어도 촬영은 어떻게든 이어가 주세요.
음.
오, 어, 견딜만해.
와, 근데 원래 번데기가 <laughs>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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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데기가 좀 약간 좀 벅벅한 게 있는데 타르트 빵도 좀 건조하다 보니까는 입에 침이라고는 한 방울도 안 나와요.
<laughs> 원래 원래
아, 차라리 밀웜이 낫겠다.
건조벌레.
그래, 뭐냐, 한번 붙어보자.
우와!
아!
아! 와, 번데기는 분명 죽었는데 진렬이한테는 아직 살아있네. 소인 강호이 마지막 길을 떠나겠습니다. 지금 이미 조릿대와는 치즈와 함께 이미 날아갔습니다. 마지막 한 입만. 제발.
이번만 넘기면 돼. 이번만 넘기면 돼.
왜 저 문턱을 넘지 못하니?
생크림이 코앞이었는데.
콩나물 나와버리네. 가자. 이거 유난히 콩나물이 좀 많이 올라간 것 같다.
<laughs>
이딴 타르트 누가 만들었어?
어, 와, 소리, 어, 이거야. <laughs> 뭐예요? 아무 맛이 안 날 것 같은데.
생콩나물 특유의 그 비린맛 있잖아요.
어우, 화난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약간 화난 거 아니세요?
진짜 솔직히 조릿대왕보다 한 수 위입니다.
우와!
이게 타르트야?
어, 콩나물르트. <laughs> 어,
아, 진렬이의 마지막 찬스.
진짜 마지막. 진짜 원하는 건 뽑아보겠습니다. 이거 원하는 거로. 너.
오.
Let's do this!
대환아, 왜 나한테 이렇게 치근덕거려?
아, 베스트 프렌드 축하합니다. 당신의 마지막 만찬입니다.
기어이 또 이렇게 만나네.
마지막 입가심 제대로 하네.
조립대환 타르트, 조립 타르트.
어떻게 이게 두 번 나오냐 우리.
어, 약간 쑥 냄새 같기도 하고. 와, 나 반갑다. 오늘이 마지막이었으면 좋겠구나. 이제 안녕이다. 잘가!
와, 반갑다 친구야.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laughs> 뭐 이게 친구 죽었어요?
음. 어, 진짜 딱, 딱딱하다. 어, 이빨이 너무 아파요.
그래도 이건 몸에 좋은 겁니다. 조릿대환이 몸속에 있는 독소를 제거해준대요.
몸에 독살 맞나 보다. <laughs> 몸이 계속 거부하네. 얘들이 살고 싶어가지고. 아, 우리 대환이 다음엔 잘라야겠다.
네, 오늘 이렇게 랜덤 타르트 챌린지 한번 즐겨봤는데요.
아.
아, 이게 즐긴 건지 안 즐긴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다른 의미로 많이 즐겼죠. 예.
아, 둘 다 피를 좀 봤거든요.
아, 내상을 많이 입었습니다. 아, 오늘 몸속의 그 독소 정말 완벽하게 제거하는 느낌입니다.
아, 이 대환이가 점점 존재감을 드러내네.
<laughs> 아우, 아, 우리 대환이 다음에는 좀 웃으면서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아, 이게 룰을, 이게 룰렛으로 바뀐 뒤로, 아, 좋은 걸 더 못 먹는 것 같아.
<laughs> 오늘 초코 오렌지 구경 한 번도 못했다. <laughs> 재료 샀는데.
그래도 오늘 저희 가장 중요한 사실은 상대 골라주기 위해서 진렬이가 저한테 나쁜 짓을 했다는 것.
아, 그렇죠. 자, 그거 하나로 약간 오늘의 약간 위안거리를 좀 삼을 수 있을 듯 합니다.
강호이는 오늘 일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다음에 어떤 걸 먹일 수 있을지, 어, 저도 정말 기대되네요.
두고 봐.
음.
다음에 너 도립대환이야.